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 운세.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띠분들의 전반적인 운세는 상승세에 있지만 체감이 어려워 다소 답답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늘 그 자리인데 남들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 같아 우울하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신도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될 것입니다. 현재의 속도가 조금 느릴 뿐 결코 뒤처진 것은 아닙니다. 이 시기에는 마음을 비워 여유를 갖고 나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분명 운명은 역전의 시간을 나에게 주어줄 것입니다. 그럼 태어난 연도별 말띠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 년생. 시월은 변화와 기회의 달입니다. 새로운 시작이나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 주위 사람들에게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특히 그룹 활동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으니 소통과 이해가 매우 중요한 시점입니다. 재물운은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중하고 꼼꼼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 소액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겠으니 예산 관리를 철저히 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솔로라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해보세요. 커플이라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잘 나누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역시 소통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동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하는 것으로 좋은 기운을 불러와 수익을 올릴 기회가 많이 보여집니다. 건강운은 체력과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계획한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더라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여 더 나은 결실을 맺는 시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마음가짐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나쁜 운이 들어있으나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다면 좋은 운으로 바뀔 수 있는 운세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작은 성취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이는 더 많은 기회를 끌어올 수 있는 기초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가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전적인 상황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오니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동료와의 협업이 중요한 시기로 팀워크를 강조하고 의견을 잘 나누는 것이 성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금전적으로는 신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큰 지출을 피하고 저축에 집중하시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투자운이 좋지 않으니 다음으로 미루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한 솔깃한 제안을 하는 새로운 사람은 멀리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기를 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재정적 위기 상황엔 가족이 큰 도움이 되어줄 것이니 그들의 조언이나 지원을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연애운은 솔로라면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세요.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도 있겠습니다. 커플이라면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며 서로의 감정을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업무나 학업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취미 활동으로 마음을 가라앉히세요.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필요하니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자주 쉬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월에는 예상치 못한 변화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시각을 가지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어려움을 지혜롭게 잘 해결해 나가시겠습니다. 자신의 직관을 믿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겠습니다. 직장에서 기회가 찾아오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당신의 노력과 능력을 인정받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계획적인 소비가 특히 중요합니다. 금전운에는 횡재수가 있으니 작은 행운의 소소한 행복을 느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투자는 잠시 미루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괜한 욕심에 오히려 큰 손해만 있겠습니다. 연애운이 특히 좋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커플이라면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겠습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도 개선되는 계기가 생길 수 있으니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인연이 앞으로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대하시길 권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큰 문제 없이 보이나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충분한 휴식과 운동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하고 자신만의 힐링 시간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여행을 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바깥으로 나가는 것이 좋은 기운을 끌고 들어오는 형국이니 여행을 통해 소중한 사람들과 추억도 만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시월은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고 자신을 돌아보기에 좋은 시점입니다. 내면의 성찰을 통해 원하는 방향을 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문제는 차차 해결될 운이니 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좋은 해결책이 떠오를 것입니다. 재물운은 현금 흐름이 좋아지겠습니다. 재테크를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하지만 신중함과 정확한 정보 이용으로 접근하시되 불확실한 투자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소비 계획을 세우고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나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경력을 쌓는 데 유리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동료와의 원활한 소통으로 직장에서의 위치도 좋아지겠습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경쟁이나 갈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부각시키되 협력하는 자세를 유지하셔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경력이나 발전을 위해 새로운 교육이나 기술 향상에 신경 쓰셔서 보다 긍정적인 미래를 꿈꿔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가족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겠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깊어져 함께하는 시간이 더 행복해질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오랜 친구와의 재회의 운도 들어있으니 대화를 통해 서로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며 정신적 위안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는 시점이므로 심리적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할 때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활력을 찾는 것도 필요합니다. 인생은 우리의 뜻대로 흐르지 않지만 그렇다고 넋을 놓고 지낼 수는 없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가 부족하더라도 한 걸음씩 나아가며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것 또한 우리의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개인적인 성장이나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하기 좋은 시점이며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선택에 신중함과 동시에 순발력이 필요하겠으니 지혜로운 자세가 요구되겠습니다. 답답한 상황에 심적으로 자꾸 짜증이 나겠으나 마음을 너그럽게 가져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자세도 필요하겠습니다. 내 마음가짐으로 좋은 운을 불러오거나 내쫓아버릴 수 있음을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들을 도와줌으로 좋은 기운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 기운은 금전운과 명예운으로 흘러 큰 보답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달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가지며 소통하는 것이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건강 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고 충분한 휴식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병이 있던 분들은 호전이 될 수 있겠고 수술의 기운도 있겠지만 결과가 좋을 것이니 너무 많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운명은 우리가 선택하는 시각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고난의 순간에도 넉넉한 마음으로 다가가 그 속에 숨겨진 배움과 성장의 기회를 찾는다면 삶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당신의 인생 여정에 등대지기가 되어 위로와 희망의 빛을 비추겠습니다.